근데 최근부터 금리가 많이 올랐어요. 얼마 전에 기준금리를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대출이 거의 20억이 가까이 되는 사람인데, 그러면 대출에 대해서 걱정을 누구보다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해요. 금리가 올랐으니까 나는 완전 쓰러져 버리는 거 아닌가, 그런 두려움이 사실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금리가 실제로 올랐죠. 그래서 거의 제 모든 대출의 금리가 편차는 은행마다 조금 있을 거지만 요 집의 대출 금리는 5%에 거의 가까워졌어요. 그러면 한 달 이자가 얼마냐면, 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오늘은 현재 여기 사시던 세입자가 이사를 가시고 새로운 세입자가 이사를 오시게 됐는데, 내일 모레 이사를 오시게 돼서 집을 한번 체크하러 왔어요. 우선 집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나서 오늘 얘기 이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새는 교육생분들하고 같이 얘기하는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하니까 약간 뻘쭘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 집에 온 김에 구경시켜 드리고 오늘 이야기 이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에 있는 반지하고요. 세입자께서 청소도 잘 해 놓으셨고, 작은 방에 등이 고장이 나서 교체를 했는데, 등 교체할 때 제가 교체하지 않았고 이번에는 사람을 좀 써서 했습니다. 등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제가 했을 텐데 이번에는 세입자가 바로 들어오시게 돼가지고 업체 통해서 교체를 했고, 또 스위치 하나 바꿔달라고 하셔가지고 스위치 어디 바꾼 건지 잘 모르겠네. 여기 스위치 하나 바꿔달라고 하셔서 이것도 업체 통해서 한 거고, 밖에 보시면 반지하고요. 보일지 모르겠지만 반지하입니다. 면적이 여긴 되게 큰 집이에요. 방은 3개고 화장실은 하나. 큰 방 쪽에 건조대가 하나 있는데 건조대도 철거 좀 해달라고 해서 여기 자국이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빨래 건조대 있었던 거 철거를 하는 거예요. 이거 딱 3개. 이제 내일 모레 세입자가 오시니까 체크하러 왔습니다. 하나 더 있구나. 여기 원래 전에 세입자가 여기 세탁기가 있었거든요. 보일러실 있는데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셨었는데 세입자께서 세탁기는 필요 없다 라고 하셔서 이것도 한번 얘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원래 전에 세입자께서 이사를 가시다가 세탁기를 놓고 가셨어요. 놓고 가시는 걸 전 당연히 치워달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데, 제가 항상 옵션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옵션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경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좀 욕심이 생기는 게, 세탁기 하나 두고 가셨으니 그거를 저희 집에서 써야겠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떤 분이 올지 모르니까 옵션으로 쓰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놔뒀었는데, 새로운 세입자께서 세탁기 좀 치워달라 그래서 치워놨는데, 저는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일이 옵션을 놨을 때 벌어지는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 이 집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요새 금리가 되게 올라갔다. 우리나라도 최근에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대출에 대해서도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서 기존에 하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좀 드는데, 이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투자에 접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고민하고 걱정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인천 반지하에 온 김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낙찰가와 월세 그리고 임대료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시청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분명히 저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인천의 반지하는 19년도 초에 낙찰을 받은 거고 낙찰 가격은 5,500, 그리고 대출은 낙찰가 대비 80%를 받아서 4,400을 대출 받았고 금리가 4%의 대출을 받았어요. 제가 이거는 한번 확인을 다시 해봤거든요. 그러면 4,400에 대해서 4% 이자니까 한 달에 이자가 15만 원 발생을 하는 거고, 여기 처음에 들어오셨던 세입자가 500에 40에 월세를 계약을 했어요. 세입자가 중간에 한번 바뀌긴 했는데 500에 40 비율로 최근까지 거주를 하셨어요. 그러면 저는 40만 원에서 15만 원을 빼면 25만 원에 이 집은 생활비를 저한테 매달 줬던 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금리에 대해서 좀 정확히 따져보면 19년도부터 작년 하반기까지는 계속 금리는 떨어졌어요. 특히 코로나를 지나면서 기준금리가 많이 떨어져서 뭐 아시겠지만 대출금리가 많이 떨어졌던 부분 때문에 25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25만 원보다 뭐 1, 2만 원이라도 더 이 집에서 수익이 났던 부분. 근데 최근부터 금리가 많이 올랐어요. 얼마 전에 기준금리를 올렸단 말이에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생각도 들고, 그러면 저는 대출이 거의 20억이 가까이 되는 사람인데 대출에 대해서 걱정을 누구보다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해요. 금리가 올랐으니까 나는 완전 쓰러져 버리는 거 아닌가, 그런 두려움이 사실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금리가 실제로 올랐죠. 그래서 거의 제 모든 대출의 금리가 편차는 은행마다 조금 있을 거지만 요 집의 대출 금리는 5%에 거의 가까워졌어요. 한 달 이자가 얼마냐면 한 18만 원 정도 이 집에서 나가요. 근데 새로운 세입자를 제가 얼마를 받았냐면 기존에는 500에 40이었는데 여기는 500에 50에 계약을 했고 내일 모레 이사를 오시는 거거든요. 이자가 오른 부분은 3만 원이 올랐는데 월세가 오른 부분은 10만 원이 올랐어요. 결국에 제가 받는 수익금은 32만 원의 생활비를 주는 반지하가 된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어쩌면 저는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조심스럽다고 생각이 들고, 언론에서 말하는 것들은 금리가 오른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월세가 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히 얼마나 올랐는지는 이렇게 체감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떤 분들은 아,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투자를 미뤄야겠다, 멈춰야겠다, 아니면 좋은 기회가 오면 금리가 떨어지면 그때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시기라는 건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반대로 안 좋은 시기도 없다고 생각을 갖고 있어요. 모든 것들은 양가성을 갖고 있는 것들이니까 금리가 오르면 좋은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고 좋지 않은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좋지 않은 부분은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알고 있는, 아, 금리가 계속 올라가니까 이 투자는 잠시 미뤄둬야겠다. 결국에 금리가 올라서 어쩌면 저 같은 다주택자들은 굉장히 힘들 거다, 피해를 볼 거다.
라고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이 집을 보면서 조금 위안을 가졌던 게 금리가 오른 부분 때문에 이 생활은 더 나아졌을 거라고 생각이 오히려 더 들더라고요. 금리가 오른 부분 때문에 월세까지 올라서 결국에 수익률도 더 좋아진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가끔 생각이 드는 게 이 금리가 오르는 게 이 집주인, 다주택자, 어쩌면 저 같은 사람들은 되게 휘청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금리가 오르면서 집주인이 힘들어진 건지 아니면 세입자가 힘들어진 건지 누가 더 힘들어지고 어려워진 건지는 이 시청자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금리에 대해서 뭐 자신 있다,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아, 두렵지 않아 라고 말씀드리는 건 결코 아니에요. 금리가 올라간다 그러면 그만큼 입찰가를 싸게 사면 되지 않을까. 분명히 경매시장에는 금리가 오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입찰장의 사람들은 분명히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근데 요새 경매 입찰장을 가면 사람이 없지 않아요. 엄청 많다는 생각도 사실 들어요. 그러면 나는 뭘 믿어야 될까도 되게 모순적인 딜레마에 빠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에 수도권에서는 평택, 안성, 파주, 양주 이런 지역들이 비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언론이 말하는 대로, 어쩌면 저 같은 유튜버가 말하는 대로, 전문가가 말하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한번 입찰장에 가서 눈으로 보신다면 진짜 분위기가 경매 시장이 주춤한 건가, 그거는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투자를 모든 사람들이 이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 금리가 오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내 행동이 주춤하게 된다, 멈칫하게 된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제 영상 한번 참고해서 비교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